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하나님을 잊고 악을 행하는 사람들에게 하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 시편 50장 16절부터 23절 말씀. 그러나 악인에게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네가 어째서 내 율법을 말하며 내 계약을 운운하느냐? 네가 내 훈계를 거절하고 내 말을 무시하며 도둑을 보면 그를 돕고 간음하는 자들과 함께 어울리는구나. 네가 언제나 악을 말하고 거짓으로 남을 속이며 항상 너의 친형제를 헐뜯고 비난하는구나. 네가 이런 일을 행하여도 내가 침묵을 지켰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자로 생각하였다. 그러나 이제 내가 너를 책망하고 네 죄를 하나하나 드러내리라. 나를 잊어버린 사람들아, 이제 이 일을 생각하라. 그렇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갈기갈기 찢을 것이니 구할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자기 행실을 바르게 하는 자에게 내가 구원의 길을 보이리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악함에 대해 경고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운운하지만 하나님의 훈계와 말씀을 무시하며 악한 자와 간음하는 자들과 함께하며 거짓으로 속이는 하나님을 잊은 악한 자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합니다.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서도 악하고 거짓됨을 사랑하고 행하는 죄된 속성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잠시 죄에 대해 침묵하시더라도 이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죄의 결과를 중히 여김으로 죄와 멀어져 심판을 피하고 감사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구원의 길을 걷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라 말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